안녕하세요, 뉴렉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랜만에 또 찾아뵀는데요. 오늘부터는 이제 자바를 이용해서 웹 개발하는 그런 프로그래밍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바를 이용해서 웹 개발할 때 사용될 수 있는 그런 에이피아이가 servlet과 제이에스피라는 것이 있는데 이제 그 내용을 다루게 될 거예요. 오늘은 첫 시간이니까 간단하게 무엇을 배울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할 거고요. 일단 저희가 웹 개발하겠다라고 할 경우에 기본적으로 학습 로드맵에 대해서 제가 설명한 그런 동영상 강의가 있으니까 그걸 먼저 듣고 그 다음에 이 수업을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강의를 보셨다고 하면은 그 강의에는 아마 이런 형태의 도표가 있었을 거예요. 요즘에는 웹 개발이다라고 하면 단순하게 백엔드를 얘기하는 게 아니죠. 예, 과거에는 이걸 이제 서버 프로그램이라고 했었는데 서버 프로그램 외에 프론트 개발도 있으니까. 근데 이 프론트 개발은 자바를 이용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자바스크립트를 이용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하고는 좀 거리가 먼 내용이고요. 저희가 배우는 내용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. 이 부분인데 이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유념해서 배울 내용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servlet과 JSP. 그런데 두 가지만 알았다고 해서 우리가 웹을 만들 수 있는 것이냐? 그건 아니고 웹을 개발하기 위해서 사용될 수 있는 에이피아이가 기본적으로 제이디케이라고 하는 녀석을 사용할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이용하기 위한 제이디비씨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자바를 해본 적이 없다 라고 하면은 먼저 자바를 먼저 배우시고 그 다음에 제이디비씨라든지 디비엠에스를 배운 적이 없다 라고 하면은 그걸 공부하시고 오시는 게 이 네 가지 요소를 배워서 웹 개발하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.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배워야 할 것이 있다고 하면은 이 프론트에서 자바스크립트를 가지고 웹 개발하는 이 프론트 개발에서 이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 정도는 조금은 알고 오는 것이 예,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. 어쨌든 저희가 이번 과정을 통해서 배우게 될 내용의 목표는 바로 자바 웹을 개발하는 부분입니다. 저희가 자바 웹을 개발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servlet이라고 하는 에이피아이만 더 얹으면 돼요. servlet, 이건 에이피아이입니다. 자바 프로그램에다가 얘를 하나 얹으면 자바 웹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servlet이라는 에이피아이만 가지고 프로그램 만드는 일은 예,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그램 만들어 보면 아시겠지만 이제 문서를 출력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비효율적인 부분이 있게 돼요. 이제 나중에 설명이 됩니다. 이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걸 좀 해결하기 위해서 문서에 대한 출력을 좀 간결하게 만들 수 있는 제이에스피라고 하는 그런 또 도구를 이용하게 돼요. 그런 도구를 이용해서 프로그램 만들게 되면은 이제 멋진 프로그램 빨리 만들 수 있게 되는데 거기에서 또 다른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. 바로 코드가 막 스파게티처럼 만들어지는 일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코드를 좀 정리한 일이 발생하게 되는데 코드 정리를 잘하게 되면 이런 방식으로 만들게 돼요. 그래서 저희가 배우게 되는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servlet이라고 하는 것을 먼저 공부해 봐요. 그리고 servlet 도와줄 수 있는 페이지 기반의 프로그램 방법을 좀 배우게 되고요. 그 다음에 그것을 코드를 나눠서 정리하는 방법까지 배우게 됩니다.
이후에 이어서 여러분들이 이것까지 배우면 좋겠는데 이거는 다음 과정으로 만들 수도 있고 안 만들 수도 있겠지만 어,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아마 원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웹 개발할 때 자바를 이용해서 웹 개발한다라고 하면은 여기까지 쭉 나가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이것과 이것과 이것은 한 몸통이라 보시면 되겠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한 번에 배우고 추가적으로 이것을 배울지 말지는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일단 오늘은 이제 간단히 저희가 어디까지 배울 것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했고요. 그리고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우리가 이것을 배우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어, 자바라든지 또는 제이디비씨 또는 에이치티엠엘, 씨에스에스 정도는 여러분들 사전 지식으로 공부해야 된다는 얘기를 했습니다. 어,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얘기하고요. 뭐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진행하도록 할게요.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